안녕하세요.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게 됐어요. 저는 마리아고요. 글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? 그동안? 너무 끔찍했잖아요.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? 저는 사실은 잘 못 지냈어요. 그런데 그 잘 못 지낸 그 이유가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찍게 되는 그런 일로 연결이 됐네요. 저는 굉장히 힘들었어요. 하던 일이 갑자기 중단되고 또 다 두절되고 단절되고 그래서 제가 어떤 계획을 세울 수도 없었고 뭐 내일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어서 참 우리가 참 그런 시간도 정말 가능해요. 영화가 아니고 현실로 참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체중도 많이 늘고요. 얼굴도 많이 미워지고요. 아, 참 엉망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한참 살고 있었어요. 그런데 지난 봄에요, 저를 갑자기 일깨우는 그런 일이 생겼답니다. 남에 의해서예요. 어떤 사람의 부고였어요. 신문에 난 부고요. 우리 동네에 그 젊은 남자분인데 젊은 가장이에요. 그분이 이런 와중에 자기 꿈을 향해서, 꿈이었대요. 그곳에 가는 게 그 에베레스트를 향해서 갔더군요, 이 사람이. 그리고 결국 돌아오지 못했어요. 돌아오지 못하고 부고가 났는데 그 아마 시신을 모셔오는 그런 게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드나 봐요. 그래서 그런 그 모금하는 겸 해서 그 사연이 나왔었어요. 근데 저는 깜짝 놀랐답니다. 저는 저처럼 갇혀있는 것처럼 제 의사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런 세상이 너무 막막해서 꿈도 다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요, 꿈을 가지고 있고 그거를 실행하겠다고 떠난 사람이 같은 동네에 살고 있었더라고요. 제가 참 부끄러웠어요. 참 부끄러웠고 다시 돌아보게 됐고요. 그리고 제가 한 가지 깜빡했던 건 사실 기쁨이나 슬픔이나 어떤 그런 것들도 사실은 영원하지 않은데 그걸 깜빡하고 있었어요. 저는 참 부끄러웠습니다. 그래서 참 어리석었구나 그렇게 생각도 하고요. 누구나 다 긴 고통이었고 다 기가 막힌 그런 상황이지만 아무도 그 얘기도 해주는 사람도 없었고 그냥 그랬어요. 그런 시간들이 오늘의 저를 이렇게 만들었네요. 저는 다시 돌아오는 인파가 너무 반가워요. 저는 얘기가 너무 그리웠거든요. 저는요, 제 근처, 이 근처, 제가 사는 이 근처의 이야기들을 하려고 해요. 여기는 미국 동부 뉴욕하고 커네티컷이 맞닿아 있는 그런 곳이에요. 저는 여기에 살고 있는 몇 안 되는 한국인 중에 한 명이고요. 그리고 저는 유튜브를 하기로 결심한 사람이에요.